스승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공자는 평소에 음악적 신명이 많아서 사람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고 사람들이 잘 부르는 것을 보면 다시 불러보게 하고 또 함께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한때 제나라의 소라는 음악을 듣고 심취하여 3개월 동안 고기 맛을 잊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공자는 사람의 마음속 감정에 호소하는 방법으로 음악을 생각했는데요. 스승님께서도 평소 음악을 아끼고 즐기시는 모습이 공자님과 닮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에 대한 스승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 옛날 그 한학자들이라든가 이렇게 공자 시대의 공자님이라든가 또 맹자님 시대의 맹자님이라든가 유명한 성자나 유명한 현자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성자, 현자 또는 선비 이런 분들이 나름대로 풍류를 즐기기도 하고 나름대로 그 이 시류에 맞게 참 자연을 즐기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면 선비마다 학자마다 다 음악을 잘한 건 아니었지만 대체적으로 많이 갖추고 노력을 했다. 그리고 그런 그 현자들이나 성자들이나 학자들이 이 내면에는 또 그런 풍류를 즐기는 그 악기이거나 음악이거나 또는 노래나 이런 걸 즐기는 본질적 기질들이 있었습니다. 저 또한 어릴 때부터 한학 공부하고 유학자 집안에서 이렇게 태어나서 성장했지만 본질적으로 이 풍류를 즐기는 내면적 그 끼가 있습니다. 근데 저뿐만 아니라 이렇게 큰 학자들이 내면에는 그런 끼가 다 있습니다. 근데 왜 있는지 그걸 분석해 보면 순수 학문은 고뇌예요. 고뇌. 도고. 순수 학문은 고뇌, 도. 이해가 되셨나요? 막 순수 학문이라는 건 고뇌를 겪으면서 연구해야 되고 또 자연의 이치를 깨우쳐야 되고 바른 도를 내가 행해야 되는 그런 부담이 늘 있어요. 근데 음악은 뭡니까? 음적인 기운이면서 이걸 풀어내주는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내 영혼에 묶여있는 기운, 그 좀 현대판으로 설명하면 스트레스에 쌓여있는 기운, 응? 그 고뇌 속에 빠져있는 영혼, 그 도를 연구하면서 그 긴장하고 공부하면서 응축된 에너지, 응? 그 공부하면서 이렇게 내면에 이렇게 풀지 못하는 그런 감정들, 이런 게 쌓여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음악이 없으면 그 뭉친 기운들을 풀어낼 수가 없어요. 근데 다행히도 음악이 있으면 그 뭉친 기운들, 응? 그 쌓여있는 기운들을 풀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음악도 아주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공자님께서도 예에 못지않게 음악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음악 공부도 해야 되며 우리는 풍류도 즐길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영가무도라는 것을 만들어서 공자시대부터도 영가무도를 해야 된다. 이런 선비라면 기본적 영가무도도 즐길 줄 알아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고, 실제 그 시대의 당대 학자들이 이 세상을 즐기기도 하고 또 이 세상을 잘 운용하기도 하고 그 음악을 하면서 자기의 호연지기를 길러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음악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근데 제 얘기를 지금 잠깐 하다 말았는데, 저 또한 그런 내면에 그런 끼가 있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국악도 좋아하고 또 판소리 이런 뭐 민요가 됐든 이런 것도 많이 좋아하고, 이 어릴 때 또 실제 그런 공부도 했었습니다. 전문적으로 한 건 아니지만 살짝살짝 취미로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악기도 몇 가지는 다뤄봤어요. 근데 이제 전문가 실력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안 보여드릴 뿐이지, 예, 제가 장구도 칠 줄 알고 또 잠시나마 대금도 좀 배운 적이 있고 이 등등의 몇 가지 악기를 제가 공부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초보 실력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서 보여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뭐 판소리를 하라 하면 그 정도는 좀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이 강의 중에 또 판소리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다음에 어떤 축제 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그래서 이 음악도 우리 영혼을 풀어내고 우리 영성질량을 함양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다. 즉 호연지기를 길러내는 데 엄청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옛 성현, 공자나 맹자나 그 현자들이 많이 예악사어 서수를 했던 것입니다. 예악사어 서수라는 말은 예와 음악과 활 쏘는 것과 어떤 방어하는 것과 이렇게 수 아시겠죠? 뭐 계산하는 거라든가 이런 예악사어 서수 이것을 다 갖추면서 공부를 했고 또 그걸 통해서 호연지기를 길러냈다. 그래서 우리 선비나 우리 학자들, 예전에 그런 대장부 기질을 가진 학자들은 예악, 사어, 서수를 다 공부를 했고 갖추어서 인생에 도움이 되도록 즐겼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